안녕하세요. 명화입니다. 롱폼이라고 하기에도 뭐한 영상 길이지만 롱폼으로 한번 올려볼까 하는데요. 막 크게 거창한 이유는 없고요. 그냥 뭐 자료를 보여드린다거나 할 때 세로 길이다 보니까 좀 애매하더라고요. 이게 또 1분짜리 영상에 다 담으려다 보니 대본을 엄청나게 많이 함축시켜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전하고자 하는 것들이 엄청나게 좀 생략된다라는 느낌도 들고, 그렇게 줄여도 좀 제가 말이 많은 건지 분량이 <laughs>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말을 엄청나게 빨리 해야 되는데 녹음을 그렇게 하고 나면은 숨이 너무 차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자료도 좀 줬다 뺐듯이 그냥 휙 보여주고 끝내야 되니까 그걸 좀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 롱폼으로 올려보면 좋겠다 싶었습니다. 저번 릴스에서 제가 졸업전시에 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. 저희가 그 전시 제목을 정했었어야 됐어요. 그때 정한 게 메아리가 있는 삶이었는데요. 그게 이제 영상에서도 종종 언급되었던 먹을 알려주셨던 그 1학년 때 담당 교수님이 저희를 마지막으로 정년퇴임을 하셨어야 됐어요. 그때 이제 마지막 교시에 그냥 훈훈하게 뭐 고생했다 뭐 했다 하면서 봉투에 글과 함께 저희에게 조그만한 선물을 주셨거든요. 그 봉투에 쓰여있던 글이 메아리가 있는 삶이었습니다. 제가 또 좋아하는 수미상관 구조를 이루는데요. <laughs> 울림이 있는 삶을 살라는 말도 되지만 삶이 메아리처럼 긍정은 긍정으로 돌아오길, 부디 본인들의 노력에 좋은 보답이 돌아오길, 그러니 바르게 잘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써주신 건데, 요즘 이제 남겨주시는 댓글들 하나하나 보고 소통하는 시간을 제가 굉장히 애정하거든요. 댓글 남겨주시는 걸 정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. 이제 종종 봐주시는 분들이 자신이 간직하고 있는 이야기를 남겨주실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그때마다 굉장히 제가 메아리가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엄청난 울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린다라는 말씀 너무 드리고 싶었고, 이게 영상 길이가 기니까 할 말을 좀 천천히 해도 돼서 좋네요. 작업 과정도 천천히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도 이렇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